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잠언 파노라마 9장입니다. 지혜의 초청과 음부의 유혹. 요절은 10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9장은 지혜의 초청과 1절에서 6절, 음부의 초청 13절에서 18절까지의 대칭 구도입니다. 7장에서는 음부를, 8장에서는 지혜를 확대하여 보여준 저자는 9장에서는 음녀와 지혜를 대조해서 누구를 좇아야 하는가를 제시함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중심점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데 있습니다. 10절. 이 중심 주제는 1장 7절에서 잠언 제1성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잠언서 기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중심 주제를 다시 강조함으로 원론 부분을 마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장은 지혜의 초청, 음부의 초청, 누구를 좇을 것인가 하는 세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첫째 단원은 지혜를 중심으로 1. 지혜가 집을 짓고 잔치를 배설하고는 2. 여종을 보내어 3. 이리로 돌이키라 하고 초청을 하는데 4. 와서 식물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생명을 얻으라 합니다. 그런데 셋째 단원에서는 미련한 계집이 5. 자기 집 문과 성읍 높은 곳에 앉아 6. 자기 길을 바로 가는 자에게 7. 이리로 돌이키라 하고 부르면서 8. 도적질한 물이 달다 하고 유혹을 합니다. 그 사이에 있는 둘째 단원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오늘을 중심으로 9. 거만한 자와 10. 지혜 있는 자가 있는데 11. 너가 만일 지혜로우면 생명을 얻게 되고 12. 너가 만일 거만하면 해를 당하게 되리라 하고 너는 어느 편을 좇겠느냐 하는 구도임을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참으로 절묘한 구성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6절 지혜의 초청, 둘째 단원 7절에서 12절 너는 누구의 초청에 응할 것인가, 셋째 단원 13절에서 18절 음녀의 초청, 주제 지혜의 초청과 음녀의 유혹, 음부의 유혹. 기억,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인류의 시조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음녀 사탄의 유혹하는 말에 빠져서 그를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옛날 이야기도 아니요 과거 지사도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7장에서 간교한 음녀가 어리석은 자 중에 소년 중에 한 지혜 없는 자를 유혹하여 음부의 길 사망의 방으로 끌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일은 오늘날도 수도 없이 일어납니다.
니은 9장은 첫째 단원의 지혜의 초청과 1절에서 6절, 셋째 단원의 음녀의 초청을 13절에서 18절 대칭 위치에 놓고 그 중간에 있는 둘째 단원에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를 배치한 구도입니다. 이들이 누구의 초청에 응할 것인가? 그리고 두 종말은 어떻게 갈라지게 되는가를 보여주므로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1장 3절 디귿. 그런데 참으로 분간하기 어려운 것은 지혜와 음녀 간에는 유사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 잔치상을 차려놓은 점, 나. 종을 보내서 초청하는 점, 다. 그리고 서로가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면서 라. 이리로 돌이키라 4절 16절, 즉 자기 편으로 오라고 부르는 점이 유사점입니다. 마. 그런데 문제의 심각성은 둘 중에 하나는 생명이고 6절, 다른 하나는 사망이라는 점입니다. 6절 18절. 첫째 단원 1절에서 6절 지혜의 초청. 1. 지혜가 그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1절 기역. 집을 지은 목적이 무엇인가? 잔치를 배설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일곱 기둥을 다듬고라는 묘사는 웅장한 궁궐을 연상하게 하는 표현입니다. 일곱 기둥을 일곱 금촛대 일곱 별과 계시록 1장 20절 결부시킨다면 지혜가 지은 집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신 마태복음 16장 18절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이 다음 말씀과 잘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니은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베풀고 2절 즉 잔치를 배설했는데 이 잔치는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베풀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요리를 준비했는가? 짐승을 잡아 마련한 고기와 혼합하여 마련한 최상의 포도주라 합니다. 이 말씀을 상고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께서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신 마태복음 22장 4절 천국잔치 비유를 연상하게 될 것입니다. 디귿 본문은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라고 비유하고 주님의 비유에서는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아 잔치를 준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받아 먹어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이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하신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8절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으로 마련한 잔치였던 것입니다. 리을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14장 17절에서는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고 말씀합니다.
모든 것을 준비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희생을 통하여 마련하신 전적인 은혜임을 망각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이런 천국 잔치는 임기응변으로 마련된 것이 아닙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하고 이사야서 25장 6절 예언하신 바요 때가 찬 경륜 가운데 성취하신 잔치였던 것입니다. 2. 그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3절 보냄을 받은 종은 많은 사람들에게 잘 전달이 되게 하기 위해서 성중 높은 곳에서 외쳤다고 말씀합니다. 3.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가. 초청의 대상이 누구들인가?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거만한 자는 제외되었습니다. 7절 8절. 왜냐하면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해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4장 6절. 주님의 비유에서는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소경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누가복음 14장 21절 하십니다. 거만한 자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하고 누가복음 18장 11절 자신을 자랑하는 자들입니다. 초청의 말씀이 무엇인가? 4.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5절 6절 이를 요약을 하면 기역 너는 와서 먹고 마시고 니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디귿 생명을 얻고 리을 명철의 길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두 마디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 가 와서 먹고 마시고 생명을 얻는 것은 믿음이요 나 명철의 길을 행하라는 말은 행함이 됩니다. 이것이 초대의 말씀입니다. 미음 여기 8장과 9장에 계시된 지혜의 다른 면이 나타나는데 8장 22절 31절에서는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하고 8장 30절 창조자로 계시가 되어 있는데 9장 1절에서 6절까지에서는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고 생명을 얻으라 하는 9장 5절 6절 구속주로 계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23장 11절에서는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신다면 주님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자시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우리의 구속주이십니다 하고 대답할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의 초청입니다. 셋째 단원 13절에서 18절 음녀의 초청.
첫째 단원과의 대비를 위해서 셋째 단원부터 상고하고자 합니다. 5. 미련한 계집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13절 기역. 첫째 단원이 지혜와 대비가 되는 미련한 계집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음녀라 하지 않고 미련한 계집이라 하는가? 이는 3절의 여종과 대비시키기 위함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여종이 지혜가 파송한 참 선지자라면 미련한 계집은 음녀가 파송한 거짓 선지자인 셈입니다. 이 점을 계시록에서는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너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하십니다. 계시록 2장 20절. 그러니까 미련한 계집과 지혜로운 여종이 대결하는 구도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망각하지 말아야 할 점은 그 두 종의 배후는 지혜와 음녀라는 점입니다. 이것이 선한 싸움이요. 여러분도 지금 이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니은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합니다. 14절. 14절을 3절과 대조해 보십시오. 미련한 계집도 지혜가 파송한 여종의 자리였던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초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진짜인지 분별하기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이 점을 신약성경에서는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 15절 6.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객을 불러 이르되 15절 미혹하는 대상이 누군가? 기역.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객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주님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 그들을 불러 이르되 7. 무릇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16절 16절과 4절 16절은 4절과 똑같습니다. 서로가 어리석은 자라 합니다. 그래서 돌이키라 합니다. 지혜 편에서는 음녀에게서 돌이키라 하고 음녀 편에서는 지혜에서 돌이키라 합니다. 그리고 양편에는 잔치상이 마련되어 있는데 음녀가 마련한 잔치상은 8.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합니다. 17절. 기역 2절과 17절의 대비를 보십시오. 지혜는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차렸는데 음녀는 도둑질한 물과 떳떳지 못하기 때문에 몰래 먹는 떡으로 상을 차린 것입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은 어느 쪽의 매력을 더 느끼게 되는가? 그것은 물어볼 것도 없이 도덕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인류의 시조가 따랐던 길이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죄성은 젊어서 취한 아내보다는 몰래 먹는 음녀를 연모하는 법입니다. 5장 18절 20절. 그런데 한 가지 모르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니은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가 그의 곳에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음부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합니다. 18절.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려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느니라. 그 집은 음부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한 7장 26절 27절 이를 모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디귿 그렇다면 도적질한 물, 몰래 먹는 떡이 현대교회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가 우선적으로 문자대로 음행에 대한 경계를 할 수가 있는데 베드로후서 2장 18절에서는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 유혹한다 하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란이 사탄의 마지막 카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욱 치명적인 것이 영적 음행이라 할 수 있는 다른 복음, 거짓 복음, 비진리입니다. 이 점을 사도 바울은 저희 말은 창질에 썩어져감과 같고 진리에 관하여는 저희가 그릇되었도다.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하고 디모데후서 2장 17절 18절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미련하게 보이는 반면 이단 사상은 도적질한 물 몰래 먹는 떡처럼 매력적일 수가 있습니다. 둘째 단원 7절에서 12절 너는 누구의 초청에 응할 것인가? 이제 둘째 단원을 상고하게 되었습니다. 본 단원에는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 악인과 의로운 사람이 대비되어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어떤 특성이 있는가? 9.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을 잡히느니라 합니다. 7절. 기억. 거만한 자라는 말이 세 번 등장하는데 7절, 8절, 12절 잠언 전체로는 15번 정도 등장합니다. 이 거만한 자는 교만한 자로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와는 7절 구별이 되는 자들로 초청의 대상에서 제외된 자들입니다. 니은 왜냐하면 이에 대한 답변으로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합니다. 14장 6절. 이 점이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예비된 것이니라 한 19장 29절 말씀에서도 드러납니다. 어리석은 자는 돌이킬 가망이 있기에 채찍, 즉 징계를 하지만 거만한 자에게는 심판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10. 그래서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8절. 7절에서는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을 잡히느니라 합니다. 기역, 같은 책망을 받아도 지혜 있는 자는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기지만 시편 141편 5절. 거만한 자는 미움, 즉 원수로 대하고 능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9절 하는 것입니다. 니은 이렇게 말씀한 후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고 10절 중심적인 주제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첫째 단원과 셋째 단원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양쪽을 대비시키는 시소의 받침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초청하는 목적이 먹고 마시고 생명을 얻으라는데 5절 6절 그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목표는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데 있는 것이요, 미련한 계집이 유혹하는 목적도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누구의 초청에 응할 것인가? 11, 12절은 너가 만일 하는 가정을 양쪽에 각각 말하면서 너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너에게 유익할 것이나 하고 12절 상반절 지혜를 따르는 길이 있습니다. 12. 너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하고 12절 하반절 지혜의 초청을 배척하고 음녀를 따르는 길이 있습니다. 이는 자, 내 말을 들었으면 어느 편을 따를 것인지 결단을 하라는 뜻인 것입니다. 기역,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한 12절 하반절 해는 손해 정도가 아니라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게 하여 엎드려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 집은 음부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한 그런 해입니다. 7장 26절 27절 니은 그런데 형제는 누구의 초청에 응할 자가 많을 것으로 여겨지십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이제도 많은 사람들이 음녀의 초청을 따르게 되는 것은 오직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가 그의 곳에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음부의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8절. 디귿 9장을 그리고 원리와 같은 1장에서 9장까지를 마치면서 명심할 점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이 가장 선한 것 8장 6절 진리를 전파하라고 보냄을 받은 주의 종이라는 점과, 둘째는 지혜가 일곱 기둥을 다듬어 세운 집 1절, 즉 교회가 주님의 살과 피, 즉 복음으로 배설한 천국잔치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13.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1절에서 6절까지의 지혜의 초청에 대해서, 니은 13절에서 18절까지의 음녀의 초청에 대해서, 디귿 7절에서 12절까지에 등장하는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의 선택에 대해서, 리을 1장에서 9장까지의 원리적인 말씀에 대해서.